안녕하세요. 영상편집 크리에이터 조블리입니다. 오늘은 프리미어 프로에서 원고지 효과를 만들어 볼게요. 감성 인트로 영상을 만들고 싶다면 오늘 배우는 원고지 효과를 이용해 보세요. 원고지의 세로 방향까지 자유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템플릿과 프로젝트는 영상 아래 링크를 참고해 주세요. 똥손에서 금손되는 조블리의 프리미어 프로 애프터 이펙트. 영상 아래에서 소스를 다운로드 받으면 프로젝트 파일하고 mogrt 템플릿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두 개의 파일은요, 버전 이천십팔 이상부터 사용 가능합니다. 프로젝트를 열면 인트로에서 보셨던 것처럼 다양한 원고지 샘플을 넣어드렸어요. Alt 누르고 우리 영상 바꿀 수 있는 거 아시죠? 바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원고지 템플릿 사용 방법 알려드릴게요. 템플릿을 사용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그래픽 레이아웃으로 가셔야 됩니다. 그래픽 레이아웃으로 가면요, 오른쪽에 기본 그래픽이 떠요. 그래서 기본 그래픽에서 여기 맨 아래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템플릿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플러스 버튼 누르고요, 제가 드린 이 원고지 mogrt 파일을 불러오시면 됩니다. 이천십구 이상부터는 정렬 버튼이 있어요. 정렬 버튼 눌러서 최근으로 정렬해 주시면 맨 첫 번째 원고지가 바로 뜰 거예요. 이천십팔은 정렬 기능이 없기 때문에 여기 검색창에다가 원고지라고 검색하셔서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원고지 템플릿을 찾으셨다면 선택하고 시퀀스로 쭉 드래그하면 됩니다. 드래그 해볼게요. 원고지 효과가 이렇게 나타났는데요. 이 효과를 수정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템플릿 클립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템플릿 클립을 선택하면 기본 그래픽 편집 패널로 이동하고요. 여기서 내 입맛대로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첫 번째 원고지 칸 개수 설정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은 기본이 열여덟 개로 되어 있는데 원형 슬라이더를 움직이면 숫자가 너무 커지니까요. 그냥 여기를 클릭하시고 숫자를 입력해 주시면 되세요. 다섯 칸이 필요하다면 오 하고 엔터를 치면 되겠죠. 그러면 칸이 이렇게 다섯 개로 됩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서는요, 이 여기 원고지 칸의 두께를 결정할 수가 있는데 여기도 원형 슬라이더로 하면 갑자기 너무 많이 커져요. 그러니까 되도록 클릭해서 숫자를 입력하면 됩니다. 십이보다 작게 입력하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만약에 두껍게 하고 싶다 하시면 오! 뭐 이러면 이렇게 두꺼워지죠. 그래서 저는 설명을 위해서 조금 더 보기 쉽게 두께를 조금 더 올려볼게요.
그리고 그 아래에서는 여기 색상을 변경할 수가 있는데 내가 만약에 색상을 변경하고 싶다면 색상 피커에서 선택을 하면 이렇게 원고지 색상이 변하기도 합니다. 원고지 칸 칠 색상은요, 가운데 뻥 뚫려 있는 그 색상이에요. 칠 색상이 불투명도가 영이어서 안 보이는 거고요. 백으로 높이면 이렇게 안에 채워지는 원고지 효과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여기도 색상을 변경할 수 있겠죠. 이 아래부터는 이 윗줄하고 아랫줄 있죠. 이 선을 관리하는 거예요. 지금은 다섯 칸이니까 선이 이만큼 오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줄 길이를 줄여주시면 되세요. 줄 길이가 지금 줄이긴 했는데 되게 애매하게 걸쳐 있죠. 그래서 여기서도 숫자를 입력해서 소수점까지 입력이 되거든요. 조금 조금씩 줄여주세요. 이십팔? 음, 아니면 뭐 이십팔 점 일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소수점까지 해서 딱 맞춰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요, 두께 있습니다. 두께도 오로 하고 싶으면 두꺼워지겠죠. 두껍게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에서도 윗줄 색상을 맞춰줄 수 있겠죠. 그 아래도 똑같아요. 원고지 아랫줄 길이가 이 여기랑 똑같아야겠죠. 윗줄하고. 그러면 아까 이십팔 점 일이었으니까 이십팔 점 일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시고요. 두께도 윗줄하고 똑같이 오 이렇게 하고 색상을 똑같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스포이드 있죠. 이 스포이드를 여기 이렇게 클릭하면 여기 있는 색상을 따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클릭하고 이렇게 똑같이 맞춰줄 수도 있습니다. 이 원고지를 이동하고 싶다면 동작의 위치를 변경해 주시면 되시겠죠. 그래서 위치를 이렇게 옮기면 원고지 효과가 이동됩니다. 그리고 비율 조정도요, 작게 하거나 크게 할 수가 있으니까 여기서 입맛대로 만져주시면 되겠습니다. 예제에서처럼 이렇게 두 줄로 만들고 싶다면 원고지 효과를 한 번 더 복사해주면 됩니다. 여기 원고지 클립을 선택하고요. Alt를 누른 채 위로 드래그하면 하나 더 복사됩니다. 위에 있는 클립을 선택하시고요. 위치를 내려주시면 이렇게 두 칸이 되겠죠. 여기 위에 있는 이 두 번째 줄을 없애고 싶다면 편집에서 여기 원고지 아랫줄 길이 있죠. 이 부분을 영으로 맞춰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영으로 맞춰주면 사라집니다. 마찬가지로 아래 거는 윗줄이 없어져야겠죠. 그래서 위에 클립 선택하시고 이번에는 원고지 윗줄 길이를 영으로 맞추면 사라지겠죠. 사라지게 하고 다시 위치를 조정하면 만들 수가 있겠죠. 이렇게 두 줄, 세 줄, 네 줄 만들고 싶다면 클립을 복사해서 쭉쭉쭉쭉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원고지 효과를 지우고 싶다면 선택하고 delete 누르면 지울 수 있겠죠.
예제처럼 세로로 만들고 싶다면 똑같이 원고지 템플릿을 다시 가져와서요. 칸 개수를 지정해 주시면 되세요. 예제처럼 저는 아홉 개로 해보겠습니다. 아홉 개 맞춰주시고, 그리고 줄 길이도 이 칸 개수에 맞게 이렇게 알맞게 줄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줄여주시고요. 이 클립을 선택하고 효과 컨트롤로 가면 회전을 시킬 수가 있어요. 여기 회전해서 구십 도로 입력하면 세로로 됩니다. 위치나 크기를 조정하고 싶다면 여기에서 속성을 만지셔도 되시고요. 화면에서 조정하고 싶다면 여기 동작, 이 여기 이름을 선택하시면 파란색 가이드라인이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바로 화면에서 직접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예제에서처럼 좀 색을 바꿔볼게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있는 색상을 따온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색상 피커 있죠. 색상 피커를 눌러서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클릭해서 클릭하면 색상이 변하겠죠. 텍스트를 입력하고 싶다면 툴 패널에서 자막 도구를 클릭하면 되겠죠. 그래서 선택하고 자막을 입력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쓰면 가로로 되겠죠. 별빛이 흐른다. 어, 이렇게 가로로 써지는데 세로로 쓰고 싶어서 이렇게 가로로 쓰고 이렇게 엔터 칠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따로 엔터를 쳐도 되고요. 다시 저는 지워볼게요. 세로로 쓰기 위해서는 이 T 버튼을요, 왼쪽 버튼으로 꾹 누르면 세로 문자 도구가 나와요. 그래서 이 세로 문자 도구를 선택하면 세로로 쓸 수 있습니다. 클릭하고 입력해 볼게요. 그래서 그냥 입력하면 저절로 세로로 써져요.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로로 입력했고요. 반드시 우리 텍스트를 썼다면 선택 도구를 눌러서 마무리 하셔야 됩니다. 선택 도구에서 마무리 할게요. 그래서 위치를 지정해 주셔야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정해 주시면 되시고, 지금 원고지 칸하고 잘 안 맞잖아요. 이럴 때는 여기 있는 자간으로 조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간을 넓혀서 이렇게 칸에 맞도록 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자간으로 먼저 맞춰주시고요. 한 글자 한 글자 조금씩 이동하고 싶다면 여기 옆에 있는 커닝을 이용해서 조정해 주시면 되세요. 커닝은요, 글자와 글자 사이 그 간격을 조정해 줍니다. 그래서 지금 흐가 조금 더 아래로 내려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흐에다가 커서를 두고요. 이 커닝 버튼을 조금 내려볼게요. 그러면 흐가 이렇게 내려가죠. 그리고 른도 가서 조금, 어, 커닝을 이런 식으로 한 글자 한 글자 조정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정을 다 하고 다시 선택 도구로 오셔야겠죠. 마지막으로요, 이 자체로 내가 이동해야 돼요. 그런데 지금은 글자 따로 이 템플릿 따로이기 때문에 위치를 하나씩 옮겨야 되거든요. 그럼 많이 귀찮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 완성이 됐다면 내가 원하는 부분만 이렇게 길이를 먼저 수정해 주시고요. 이 두 개를 한 번에 합쳐 주셔야 관리하기가 편합니다. 그래서 두 개 선택하시고 오른쪽 버튼 눌러서 중첩 네스트 해주시면 되겠죠. 이름 적어주시면 되세요. 저는 별빛 원고지라고 하고 확인을 누를게요. 시퀀스를 선택하면 한꺼번에 위치를 이렇게 조정할 수 있다는 거죠. 비율을 조금 줄이고 싶다면 이렇게 줄이면 한꺼번에 줄여지죠.
그래서 이렇게 한꺼번에 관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샘플 영상도 한번 봐볼게요. 그래서 저는 템플 이 번을 들어가 볼게요. 원고지가 두 줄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원고지 한 칸 한 칸을 복사해서 맞춰줬고요. 윗줄하고 아랫줄을 넣기 싫으면 이 원고지 효과 들어가셔서 이런 윗줄 길이 있죠. 윗줄 길이하고 아랫줄 길이를 다 영으로 맞춰주면 줄을 없앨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진이나 영상 넣고 옆에다가 원고지 효과만 넣어도 이렇게 감성적인 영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사진이나 영상을 넣고 옆에 원고지 효과를 넣어도 되고요. 첫 번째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원고지 효과만 또 따로 만들어서 글자만 나오게 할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사용한 폰트는요. 여기 원고지 안에 있는 폰트는 카페 이십사 고운밤을 사용했고요. 여기 아래 나와 있는 글씨는 마포 금빛나루를 사용했어요. 사용한 폰트는 아래 링크로 남겨드릴게요. 이번에는요, 오프닝처럼 내가 만든 원고지 효과가 애니메이션처럼 나오고 싶다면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내가 사용한 걸 모두 선택하시고 중첩을 눌러서 하나로 묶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야지 한꺼번에 이렇게 움직이겠죠. 아래에서 위로 떨어지는 애니메이션을 만들고 싶다면 키프레임을 이용하시면 되시겠죠. 그래서 일 초로 가시고 일 초로 이동해 주신 다음에 먼저 키프레임을 잡는 거예요. 그리고 영 초로 가서 위에서 떨어져야 되니까 이 위로 쭉 올려주시면 되시겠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뚝 떨어지는 모션을 만들 수가 있고요. 지금은 너무 속도가 같으니까 재미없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배운 것처럼 키프레임을 다 선택하고 아래로 내려다 주시면 스피드 속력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핸들을 조금 이렇게 내려주시면, 핸들링을 이렇게 해주시면 점점 빨라지다가 느려지는 모션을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모션을 조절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키프레임 잡는 거 외에요, 화면 전환 효과로 모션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템플릿 삼 번으로 가볼게요. 여기도 원고지는 다 선택해서 중첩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꺼번에 묶여지죠. 우리 효과 패널로 들어갈게요. 쌍화살표 눌러서 효과 패널 가면 이 비디오 전환으로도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비디오 전환에서요, 뭐 밀기 한번 해볼까요? 밀어내기 있잖아요. 이런 화면 전환 효과를 선택하고 이 중첩 앞부분에다가 위치시켜두면 됩니다. 그래서 밀어내기 하면 딱 두면 얘가 이렇게, 어, 밀어나지겠죠. 여기에서 방향 순서를 바꾸고 싶다면 밀어내기 화면 전환을 선택하고 효과 컨트롤, 여기에서 화살표를 눌러주시면 방향이 변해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나가고 싶으니까 여기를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방향이 바뀌죠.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시면 되시고, 조금 늦게 나오고 싶다 이러시면 화면 전환을 길게 늘리면, 어, 이런 식으로 천천히 나오게 됩니다. 네, 이렇게 화면 전환으로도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거 말고도요, 밀어내기 지워볼게요.
만약에 뭐 페이지 벗기기에서 페이지 넘기기를 한다 해볼까요? 페이지 넘기기를 이렇게 딱 넣어주시면 이런 느낌도 만들 수가 있고요. 여기서 넘기기 선택하고 반전을 누르면 또 이런 식으로 달라붙는 모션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너무 빠르면 늘려서 이런 식으로 만들 수도 있겠죠. 이렇게 비디오 전환에 다양한 화면 전환이 있거든요. 하나씩 넣어보면서 마음에 드는 화면 전환으로 꾸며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드린 원고지 템플릿으로 예쁜 영상 많이 만드시길 바랄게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